과거 회상.
This is how it ends.
Last player standing.
어?
아,
셰리프한테 이렇게 당하면 좀 그런데.
Make it easy.
One enemy remaining.
과거 회상 끝.
아, 클로브 뺏겼네.
이런 뭐 할 거야?
New weapon.
태워야지.
오, 오케이.
어우, 클로브 ping 왜 이러냐? 백ping 뭐야?
Now we wait. Reloading. Enemy spotted A.
Headshot.
Spike planted.
까비.
Weapon here.
땅바닥에 기분
아, 오십.
피해 주시면.
<laughs> 레이나 개웃기네. Nice.
아, 내가 졌다.
어?
쟤 내가 못했다 이거는. 하나 잡긴 했는데.
아, 얘 잠깐만, 얘 이상한데?
아, 심각. 지금 봐봐, ping 보면은 그래도 안정적인데 저게 저렇게 될 리는 없는데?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던지는 게 맞아. 그냥 가만히. 아, 이건 잘했다. 와, 내 생각에는 계정 산 거 같은데 이거. Radiant 계정. Radiant 계정 한동안 안 하면은 그거 엠엠알 감소되잖아.
잠깐만, 이거 지금 사실상 우리 연막 없다 봐야 되거든.
이럴 거면 씨발 클로브 왜 박은? <laughs>
Drone going out.
없어?
어.
One suppressed.
얘들아.
Reloading.
어. 또 우리 클로브 가만히 있다.
All missiles away.
가만히 있다. 쟤 방금 가만히 있었어.
Headshot.
Execute.
Last player standing.
아,
아, 아이야 왜 그러니? 내가 심리를 알고 싶다.
얘 방금 맵상을 봤어?
어, 봤지.
가만히, 끌 때 가만히 있는 거.
그러니까 심리를 모르겠네.
그러니까 잘만 움직이다가 딱 싸울 때만 멈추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아니 약간 나는 이런 일을 하면 약간 심리를 알고 싶어. 왜 이런 일을 하는 걸까? 왜 굳이 굳이 자기네 시간을 낭비해가지고 이런 일을 하는 걸까? 그게 사실 궁금해. 무슨 심리일까?
아, 클럽, can you smoke here?
말 듣냐? 야, 나 이건 못한다.
우리가
자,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나왔어.
Last player standing.
아,
Spike down. Attacker spawn. One enemy remaining.
아, 미안.
까비.
아쉽다. 아,
Last player standing.
이젠 아예 에이에프케이를 하네.
Spike down B.
엄청 못할 만하다 이 정도는 아닌데.
할 건 아니야.
A main 전진 나온 거 먹을까? 나 이거 A 먹었다.
아니 먹어봐. 아 진짜.
야, 이러면 A 아무도 없다.
없어.
Last player standing.
아, 할 수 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Spike planted.
십팔. 뒤로 무조건 둘 다 뒤로 들어간다.
이거 알잖아? 야. 야. 야, 야.
지렸다.
야, 이거를 이거를 쏜다고?
I'm all out.
해줄게, 해줄게. 아,
Light munition.
Spike down. Attacker spawn.
This is how it ends.
Last player standing.
Complete the mission.
One enemy remaining. Clutch.
아,
Back me into a corner.
야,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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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지랑 티원 그 <laughs> 그 점수 나왔다. 삼 대 구 나왔다. 아니, 할만해, 얘들아. 아니, 할만해, 할만해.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해. 내가 지금 텐션은 못 내주지만 긍정적인 원형적 사고를 가질 수 있어.
하면서
C야?
Reloading.
뭐지, 병신? 비가 한다.
Enemy spotted B.
You disappoint me.
Spike planted.
Grenade is live.
One enemy remaining.
넌 일 대일? 아 다행이다. 아니 그니까 게임 시작하고 나서 이제 수비는 그냥 가만히 있네?
뭐야 얘 진짜?
이러고 나서 일어났어 또.
Did you think?
어, 난 이 아이의 심리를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아니 뭔가 abusing인가? 일부러 던지는 것 같은데. 약간 이 계정을 일부러 낮게 만들어서, 아 그건가? 얘가 그러니까 얘가 맞는 거야. 그러니까 계정을 산 게 아니라 얘가 실제로 Radiant를 갈 만한 실력이 있는데 이거를 낮춰야 하기 때문에 던지는 건가 지금?
얘 솔직히 말하잖아?
어.
왜냐면 우리 아까부터 봤어? 우리 공격 갈 때마다 가는 곳에 계속 있는 거?
아...
가는 곳에서 브리지 삥 까고 나오고.
Last player standing.
Get out of my way.
info를 따지고 있는 거야.
아, 그러면 지금 account가 두 개구나.
All missiles away.
Enemy spotted.
그러니까 상대가 죽자마자 움직이거든?
Standing.
봐봐. 이러고 나서 그러니까 상대가 다 이기고 나 지금 상대 안 움직이는 애가 한 명 있을 거야.
그렇네.
음.
abusing을 하고 있다는 건데 그러면 상대편에 누가 지금 안 움직이고 있지?
Race it to the spike site.
Two of my teammates. 어? What's the alpha?
음, 아울러서네. 걔 빼면 남은 애가 아까 누구였지?
방금 데드록이나였어.
데드록이랑
그러고 또 안 움직이고.
Aceptate. Live munition.
아저씨야.
Señora.
어? 레이나 잡았거든?
Blocking sight.
근데 안 움직여.
데드록 같은데.
Last player standing. Spike planted.
움직이네. 근데 진짜 진짜 걔 수고스럽다. 왜 이런 일을 하는 거지? 근데 abusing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이 계정은 이미 Radiant를 찍었으니 다음 계정을 찍겠다는 데드록 나왔거든요. 어? 아, 데드록이 나왔거든요?
아, 아 데드록이네.
와, 아, 데드록이네.
일부러 죽어주네.
그러니까 다른 두 사람이 아니라 똑같은 동일 인물이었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맞아? 랭게임이?
It's real. 아, 안 움직이나 보다.
이러고
그래, 이러고 움직이네. 야, 이거는 일단 신고, 신고는 일단 받자.
수비 때 계속 그 전진 나오면서 삥 까고 그리고 우리 B 안 가면 A 쪽에 진탕 가. 그래서 그 브리치가 자신 있게 그때 A main에서 여기 궁 받고 그냥 전진 나왔던 게.
Gracias. You see, I can play by the book.
아,
Off your feet!
야, 나 이건 못한다. 이해가 되네, 이제. 모든 퍼즐 맞춰졌다.
애초에 그러니까 저기서 사실상 보인 게 없거든. 보인 게 없는데 그냥 그냥 궁을 박는 게 말이 안 되긴 해.
가시, 아, 이건 disgusting이다, 진짜.
Locating target.
일단 이 더블 봐서. 와, 개못다. 대박. By the way, you suck. <laughs>
Gracias.
I'm pretty sure our club is
I'm pure.
Did you think?
클로브는 왜? 아니야, 아니야. 브리, 아니, 내 생각에 내 데드록, 브리치, 클로브 이렇게 삼 인 큐를 하고 있고, 클로브 혼자 이제 적팀으로 보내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위치 아니까 그냥 삥 까고 온다 미친놈들.
G G's.
아.
아, 이거 브리치 나오겠다. 브리치 백 퍼센트 나온다.
브리치 might flash.
Spike planted.
궁 쓰고 나오겠는데? 그래, 안 해.
와, 미친놈이냐 진짜. 근데 팀 진탕만 맞아.
My territory, my rules.
와, 잘
와, 야, 이거 잘 피했다.
잘하는데 잘하는 애들인데.
그러니까.
뭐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닌가?
Last player standing.
네.
Yo.
되도록 또 잡으러 온다.
Yeah, yeah, they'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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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doing abusing.
아니, 클로브 클로브 안 클로브 안 움직이고
Yeah.
It's all good, yep.
되도록 잡으러 온다. 잡으러.
I'll do one
뭐야 이거?
One enemy remaining.
저건 또 무슨 된?
Seen this before back then.
아, 브리치 또 한패야? 아, 잠깐. 그러니까 브리치 데드록 클로브가 한 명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은 아니야. 데드록하고 브리치랑 같이 움직이는 거 내가 봤는데? 아니야, 아니야. 보진 않았다. 아니야, 아니야. 브리치는 다른 애야. 브리치 아마 아마 데드록일 거야. 데드록하고 클로브가 같은 사람이고 브리치는 그냥 얘랑 뒤온 거지. 그러니까 이제 위치를 브리핑 받는 거지. 아, 이거는 근데 이길 수가 <laughs> 없다. 이기면 씨발 핵이다. 내 핵을 가져야지 이길 수 있다 이건.